오케이, 고. 뺑. 오, 잠깐만요. 오씨. 오른쪽, 오른쪽 조심. 어, 증여 피라미드 승천.
피라미드.
확인. 피라. 뺄게요. 뭐야, 안 맞았어요. 오케이. 센터.
잠깐만, 5시. 어떻게 알았지?
자, 띄울게요. 오른쪽 남았음. 나이스. 오케이. 몸샷으로 때려놔야겠다. 어어어어어. 나 왜 이렇게 못 찾겠냐? 아니, 씨발. 아니, 띄워주시면 쏠게요.
예.
깨졌고요. 센터 조심.
뭐였지? 우리 뭐 봐야 되는 거지?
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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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
피라미드?
예.
왜 안 보여? 아, 7시. <laughs> 아이씨, 저 빛 때문에 잘 안 보였어.
자, 띄워 놓을게요. 하나, 둘, 셋. 자, 여기 3시랑 11시. 잠깐만, 저거, 몸샷, 몸샷. 아, 아. 받았어요. 왼쪽.
잠깐만. 9시.
밟아 놓을게요. 7시, 1시. 센터, 레이저. 이거나 먹어라. 몸샷. 제가 바꾸셔도 돼요.
네.
정리할게요.
맞아.
수업.
아, 나 이리저리 많이 먹으러 댕긴 것 같은데 왜 못 모았을까? 두 개.
다 꽉 차 있네. 오케이.
위에 올라가서 두 개만 더 채우면 되네.
네.
다크키.
하고, 여기에다가 소환 제이. 아니, 가리지 마. 오케이. 문양.
어둠.
어둠. 레이저를 못 받았음. 잠시. 먹고, 문양 볼게요. 피라미드 1번.
피라미드.
다음 거에 깰게요. 돌진.
오! 잘못했어요. 개새끼들아.
문양 봐주세요.
어둠.
어둠 확인. 오케이. 자, 이제 깨도 돼. 피라미드 1번. 돌진. 이제 깨면 되죠. 다. 허벅지. 뭔지 모르겠는데 빛. <laughs> 하나, 한쪽 남음. 어깨도 남았네. 잠깐만요. 레이저 조심. 허벅지만 남음. 실패. 탄 다 썼어. 왜 이렇게 딜패가 길어? 왜 이렇게 딜패가 길어? 이씨, 탄 다 썼는데.
야, 나 탄 주워 먹으면서 한 거야.
아, 저 없어요. 쏘하니까 없어요.
일단 한 발은 또 날림. 아씨.
<laughs> 저 다 꽂았어요. 완전. 싹 다 꽂았어.
주워 먹은 거에서 파워탄? 처음에 흰 데미지 들어갔어.
아, 이게, 예.
씨.
강화 자장이 이게 사이클이 다 쌉지려 그냥.
아이, 탐 많으니까 좋네, 이거. 하나. 쏘면서 쓱 줘봐야지. 오른쪽 레이저 조심하시고. 아니, 가리지 마. 오케이. 함대 사바툰 흡입.
3대.
네, 적을게요. 함대. 아니, 함대. 함대. 깰게요. 채팅이 안 돼, 이씨. 왼쪽 레이저.
잠깐만.
함대, 함대.
3대 1시 11시.
<laughs> 이거 잡으면서 버프 띄워놓을게요. 이거. 왼쪽 깨면 돼요, 왼쪽. 잠깐만 때리는 중. 오른쪽 레이저. 바꿔와서 해도 돼. Good. 9시. 보스한테 이렇게 하면 돌잖아, 이거 연막. 깰게요. 왼쪽 레이저.
뭐 1대. 1시 11시.
홀리 쉣. 필살기 가능. 오케이, good. <laughs> 자, 일로 버프 받으세요. 7시랑 11시, 7시, 11시. 나 오른쪽 깼어요.
3시 9시. 더 남아있네?
띄워놨어요.
어.
네, 저까지 마무리가 저일 거예요. 왼쪽 쳐주면 돼. 함대 5시. 5시랑 1시, 1시, 5시랑 1시. 스왑.
미친 특탄 왜 이렇게 별로 없어?
아, 이거 튕거내네, 이씨. 나 폭비 2개 더 먹어야 되네.
나 퍽빛 하나.
네.
근데 잡몹 잡고 그러려면은 마지막에 또 먹어야 돼갖고.
그죠. 확인. 문양 떴어요? 피라미드 확인. 자, 넣었고. 문양이, 여행자 3번.
여행자.
네, 3번, 3번. 깨놨고, 오케이. 거기 4번. 괜찮, 괜찮, 괜찮. 롱탐 빨리 폭비 줍고 해, 다 해. 분양 봐줄게. 피라미드 1번. 아, 뭔데, 니네. 저 다음 거 형, 문양 좀 봐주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여행자.
여행자 확인. 레이저 좀 받을게요. 아이고, 받았다. 아이고, 받았다. 약점 다 나올 거예요. 아닌가?
이제 부시면 되는 건가?
하나 더. 하나 부족하네. 아, 깰게요, 깰게요. 한 번 더. 문양.
어둠.
어둠 확인. 잡으면서 약점 좀 깨주세요. 어둠. 이거랑 어깨랑. 자, 어깨 남았고. 하나는 여기다가. 네. 아, 탄 다 써가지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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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개꿀. <laughs> 이러면 그냥 궁 다 셋 다 아껴도 되겠어요. 제가 연막 수류탄으로 해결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화는. 나도. <clears throat> 딴, 딴, 따라라라란.
레이저 조심 왼쪽. 중단 승천 수호자.
수호자.
네, 안만세 수호자.
안만세.
수호자.
오른쪽 쳐주세요.
네, 네, 깼습니다. 좀 레이저 확인.
잠깐만. 5시, 7시.
자, 버프 띄울게요. 센터 조심. 7시. 사이 가능. 롱탐 뛰어나 있어. 왼쪽 거 깔면 돼. 센 중앙 레이저.
수호자 안 보임. 9시.
<laughs> 아, 까비. 아.
<laughs> 왜?
버프 띄울게요. <laughs> 아니요. 아, 11시. 아, 5시. 일부러 몸차수로 잠깐만 깔게요, 저거 좀. 오케이. 깨놨어요, 저는.
롱탐 쳐줘.
왼쪽 거?
3시.
자, 버프 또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 띄워놓을게요. 왼쪽 레이저. 수호자 9시.
한 이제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파워탄?
근데 저 너무 많은데 지금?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한 번 더 정리.
와, 나 근데 비충을 하나도 안 먹어놨었어? 아, 위에 올라가서 채워야겠네.
수압.
비충.
오케이, 됐어. 이제 올라가.
위에서 탄 좀 나와주면 좋겠다. 나 포피도 꽉 찼.
나 탄 여기 깔려있음.
저 특탄 있네요. 오케이, 확인. 문양 좀요?
여행자.
여행자 확인. 거길 막고 있네. 쏴도됨. 피라미드 1번. 돌진. 저 깰게요, 형님.
응.
문양이.
어둠.
어둠 확인. <laughs> 쳐다보면서 저벅저벅 걸어가면 웃기지, 저거. 이상하네. 피라미드 1번.
피라미드.
나 허벅지 깨는 중. 불러. 깨는. 오케이, good. 허벅지 양쪽 하나. 이제 하나 남았어요, 그거. 찐뚱이. 찐뚱이 하나 남았어. 돌진 조심하시고. Good. 궁 아끼고. 탄 많고 좋고. 연막으로 일단 스타트. 이제 스타트. 탄 먹어놓고. melting 걸어놨어요. 안 나이또!
<laughs> 야, 막판 요거 궁 쓰려고 요걸 남기고 있었다. 아, 얼마나 쓰고 싶었는데.
어쩐지 안 쏘시더라. 내가 melting 걸었어요 했는데 아무도 안 씀. 저기.
<laughs>
근데 경이는요?
쓰고 싶었는데 참고 있었다고. <laughs>
아. 어? 방어구 나왔다. 근데 이거 어차피 저거 그 뽀상이랑 그런 것 때문에 다 떼어야 돼.
다 떼야 돼.
<laughs> 다시 다 떼어야 돼.
난 이거 띵 캐릭인데 그냥 이걸로 한 거. 안 띵 캐릭인데 이걸로 한 거야.
저
나중에 꽁.
팔 좀 하나 뽑아봐야겠다. 오! 이거 써야겠다, 레이드. 이거 괜찮다.